밤비가 한의원을 갔어요.
왜 아- 아파서?
나도 몰 아니 근데 최근에 좀 제가 고민이 또 있었어요. 기가 너무 잘 빨리는 거예요. 요새 들어 더. 말 좀 줄이자, 말 좀. <laughs> 요새 좀 뭐 어딘가 기, 기가 자꾸 빨리는 거야.
오케이 오케이.
살려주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.
그거는 그 정신 아 진짜요?
다 된대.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앉아서 물어봤거든요.
네.
듣기도 전에 다 돼요. 근데 여기 뼈가 다 돼요. 다 돼요. 여기 다리 올리고 앉아 계세요. <laughs> 어떤 공간에 동그랗게 둘러 앉아요.
음. 음.
앉아 있으면은 선생님이 소리 지르면서 들어와. 아, 여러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러면서 들어와. 이렇게 앉아 있어요, 다들. 그럼 오셔가지고 야! 여기 와가지고 침을 딱딱 여기 막 손가락 넣고 막 발가락에 막 넣고 막 이렇게 해주시 침을 넣는 순간 전기가 쫙 이렇게 올라와. 그리고 딱 한 바퀴 도신 다음에 딱 가운데 앉으셔가지고 자, 여러분 오늘 사연 뭐 어떠셨나요? 하면서 막 갑자기 자, 여러분 커피랑 밀가루 절대 안 되고요 막 이러면서 오른쪽 넣어주신 분 와가지고.